오렌지, 사과, 토마토는 더 이상 먹지 마세요. 홍시야말로 당신을 질병 없이 장수하게 해주는 슈퍼 과일입니다. 홍시를 이 5가지 식품과 함께 먹으면 하루 보통 크기의 한발 HealthTruth, 한국어 자연스러운 버전. 여러분 안녕하세요. HealthTruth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놀라운 사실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질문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감이 정말 가을의 슈퍼 과일이라고 불릴 만큼 대단한가? 아니면 그냥 소문일 뿐일까? 저는 30년 넘게 수많은 어르신들과 함께하며 그분들이 병과 싸우고 건강에 좋은 음식을 찾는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매년 가을 겨울이 되면 항상 강조하는 딱 한 가지 과일이 있습니다. 바로 감입니다. 시장 어디에서나 쉽게 볼 수 있는 평범한 과일이지만 실제로는 엄청나게 과소평가되고 있는 강력한 과일입니다. 오늘 저는 예전에 한 어르신께 드렸던 말을 그대로 여러분께도 전하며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어르신, 감이 얼마나 강력한지 아셨다면 귤이 좋을까, 사과가 좋을까, 토마토가 좋을까, 그런 고민 자체를 안 하셨을 거예요. 그분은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 정말인가요? 감이 귤보다도 강하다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단순히 강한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압도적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이유를 하나씩 밝혀드릴 것입니다. 귤 1, 감 vs 귤 비타민C의 진짜 왕은? 대부분 귤이 비타민C의 왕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한국 국립영양연구원의 분석에 따르면 검정색 우양 화살표 중간 크기 감 1개 귤 10개 분량의 비타민C, 즉, 감 1개 먹으면 귤 10개 먹은 효과입니다. 과장이 아니라 실험실에서 실제로 측정된 수치입니다. 비타민C는 까만색 체크표 면역력 강화, 까만색 체크표 피부 보호, 까만색 체크표 노화 방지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죠. 결과는 확실합니다. 승자는 감입니다. 토마토 2, 감 vs 토마토, 항암 능력의 승자는? 토마토는 항산화 항암 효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미국 국립암연구소의 연구는 충격적 결과를 보여줍니다. 검정색 우양 화살표 말랑한 감에는 토마토보다 1.5배 더 많은 붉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음. 게다가 이 성분은 몸에서 흡수되는 양 또한 감이 더 높습니다. 즉, 같은 양을 먹어도 실제 효과는 감이 훨씬 더 강합니다. 빨간 사과 3, 감 vs 사과, 하루 한 알 신화의 진실. 사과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사과, 수용성 식이섬유 2주 장운동 개선에는 효과 제한적. 감, 수용성 플러스 불용성 섬유 모두 포함 장, 심장, 소화 전체에 도움. 영양 구성 전체를 보면 감이 훨씬 더 강력한 선택입니다. 반짝이는 별 감의 놀라운 의학적 효능 7가지 키캐빌 노년의 시력을 지켜주는 강력한 보호막.
60세 이후 가장 위험한 눈질환 황반변성의 위험은 40% 증가합니다. 그런데 서울과학연구원의 발표에 따르면 검정색 고양 화살표 감에는 황반을 보호하는 황색 색소가 당근보다 3배나 많음. 눈이 쉽게 피로해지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경고탄, 감을 먹은 후 강한 햇빛 아래 나갈 때는 선글라스 필수. 자외선과 색소가 결합해 눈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키캡이 대장암 위험 30% 감소. 미국 암연구소가 5만 명을 15년간 추적한 결과 검정색 고양 화살표 감 습관이 있는 사람은 대장암 발병률이 30% 낮음. 특히 연시 속 붉은 색소는 토마토보다 1.5배 강합니다. 그리고 꿀팁. 까만색 체크포 런시를 데워 먹으면 항산화 흡수율이 6, 7배 증가. 키캡 3 혈관 청소 기능, 콜레스테롤 자석. 감 속 탄닌은 혈관 벽에 붙은 LDL 콜레스테롤을 자석처럼 끌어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혈압약을 먹는 분이라면 검정색 고양 화살표 하루 반 개만 드세요. 일부 미네랄이 약과 상호작용 가능. 키캡 4 피로 회복 and 면역력 강화. 감의 비타민C는 사과보다 10배 많습니다. 쉽게 지치는 분, 감기 자주 걸리는 분에게 최고입니다. 키캡 5 치매 예방, 기억력 보호. 오렌지 노란색 식품을 꾸준히 먹는 사람들은 인지 점수가 15% 높았습니다. 감 속 특정 성분은 뇌세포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기억력을 보호합니다. 까만색 체크포 흡수율을 높이려면 우유, 두유와 함께 드세요. 키캡 6 소화 조절, 섭취량이 핵심. 감은 검정색 고양 화살표 많이 먹으면 변비 유발. 검정색 고양 화살표 적당히 먹으면 소화 개선. 까만색 체크표 하루 한 개까지만. 까만색 체크표 물 충분히 섭취. 키캡 7 숙취 완화. 감의 탄닌이 알코올 독소를 분해해 해독을 돕습니다. 다음날 아침 연시 스무디는 두통 메스꺼움을 크게 줄입니다. 경고 단, 빈속에는 금지. 반드시 빵이나 우유와 함께해. 아침 검정색 고양 화살표 대사율 최고. 검정색 고양 화살표 당분이 전부 에너지로 사용, 지방으로 저장되지 않음. 저녁, 특히 8시 이후. 검정색 고양 화살표 대사율 최저. 검정색 고양 화살표 당분이 바로 뱃살로 전환. 검정색 고양 화살표 혈당 급변, 깊은 잠 파괴, 새벽에 깨기 쉬움. 땅콩 감 플러스 견과류 조합, 완벽한 황금 공식. 아침 식사 후 검정색 고양 화살표 감 반개 플러스 호두 아몬드 5알. 이 조합은 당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 혈당이 안정되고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커피 한 잔 감과 궁합 좋은 음식. 까만색 체크표 우유 두유. 영양소 흡수 3배 증가. 까만색 체크표 계피. 감의 차가운 성질을 중화해 이보호. 까만색 체크표 녹차. 항산화 능력 2배 상승. 까만색 체크표 옥수수 수염차. 부종 예방.
하지만 지금부터는 가장 중요한 경고를 드리겠습니다. 감과 함께 먹으면 매우 위험한 5가지 음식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소문이나 민간 지식이 아니라 수백 건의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한 경고입니다. 첫 번째, 가장 위험한 음식은 고구마입니다. 매년 가을, 서울, 부산, 대구의 병원 응급실에는 고구마를 먹고 그 뒤에 감을 먹은 환자들이 몰립니다. 고구마와 감이 위에서 만나면 화학 반응이 일어나 위산이 3배로 증가합니다. 마치 위에 산을 붓는 것과 같아 급성 위염이나 궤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인천의 68세 여성은 삶은 고구마 2조각과 감 1개를 먹은 후 일주일 동안 치료를 받았습니다. 고구마와 감은 절대 함께 먹지 마세요. 몇 시간 간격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계란입니다. 한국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음식이지만 감과 함께 먹으면 감 속의 탄닌이 계란 단백질과 만나 위에서 단단한 덩어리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런 덩어리가 반복적으로 쌓이면 이석이 되어 심한 통증을 유발하며 내시경이나 수술로 제거해야 합니다. 강남의 71세 남성은 매일 아침 계란과 감을 함께 먹다가 이석 제거 수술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 미역입니다. 감과 미역 모두 불용성 섬유질이 많아 장에서 물을 흡수해 단단하게 굳고 장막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부산의 65세 여성은 매일 미역국을 먹고 감을 후식으로 먹다가 2주 동안 화장실을 가지 못해 병원에 갔습니다. 네 번째, 개고기입니다. 전통 가을 별미이지만 감과 함께 먹으면 둘 다 찬 성질이 있어 이에 얼음물을 붓는 것과 같아 설사, 복통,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제주에서는 한 가족이 개고기와 감을 함께 먹고 모두 입원한 사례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도토리묵입니다. 감과 함께 먹으면 섬유질 과다로 장이 막혀 변비와 복통을 유발할 수 있으며 특히 소화력이 약한 노인에게 위험합니다. 이미 이런 조합을 먹었다면 즉시 따뜻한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위산을 희석하고 음식이 장으로 빨리 내려가도록 돕습니다. 2시간 이상 복통, 메스꺼움, 소화불량이 지속되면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이제 감을 안전하게 즐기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은 올바르게 먹으면 놀라운 건강식품입니다. 껍질을 먹을까? 껍질에는 속보다 3배 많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있으며 항산화 성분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위장이 건강하다면 깨끗이 씻고 껍질째 드세요. 이가 민감하다면 껍질을 벗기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드세요. 주스로 먹지 마세요. 주스로 갈면 비타민C의 50% 이상이 10분 만에 파괴되고 당분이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이 급상승합니다.
항상 통째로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냉동 보관, 깨끗이 씻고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뒤 개별 포장 후 냉동하세요. 이렇게 하면 최대 3개월까지 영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해동 후 바로 드셔야 하며 실온에서 오래 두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감으로 만드는 5가지 건강 레시피입니다. 감 플러스 계피 플러스 생강차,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이를 보호합니다. 감 스무디 5 냉동 껍질 벗긴 감, 우유와 두유, 꿀, 호두를 저속 30초만 갈아 영양을 80에서 90% 유지. 10분 안에 드세요. 감죽, 쌀, 감, 대추, 소금으로 만든 소화가 잘 되는 영양죽, 수술 후 회복 시 적합. 감 플러스 오트밀 아침 식사, 혈당 안정, 콜레스테롤 감소, 오전 내내 에너지 유지. 치아씨, 계피 추가. 온도 관리 비타민C는 70°C 이상에서 빠르게 파괴, 90°C에서는 거의 없어집니다. 낮은 불에서 짧게 조리하세요. 감 플러스 한약 조합 공식. 감 플러스 인삼 면역력과 기력 강화. 감 플러스 대추 철분 흡수 증가, 빈혈 예방. 감 플러스 꿀 자연 면역 강화, 감기 예방. 감 플러스 생강 소화 개선, 복부 팽만 완화. 섭취 규칙, 하루 1회, 150에서 200ml, 여러 공식 혼합 금지, 3개월 섭취 후 2주 휴식. 약 복용 중이면 의사 상담 필수. 감 종류별 주의사항. 단단한 감 아삭하고 달지만 탄닌 과다, 젊고 건강한 사람만 소량 섭취. 연시 자연적으로 달고 탄닌 적음, 소화 약한 사람과 노년층에 가장 안전. 곶감 영양은 농축되지만 당분도 높음, 건강한 사람만 가끔. 당뇨 환자는 금지. 특히 조심해야 할 사람들. 당뇨 환자, 자연당 많음, 하루 반 개 이상 금지, 식후 섭취. 이 질환자, 이산 자극 가능, 식후 소량만, 이상 증상 시 즉시 중단. 모든 사람, 감 섭취 후 30분 내 큰 컵 물 한 잔 필수. 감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자연의 치유력 식품입니다. 올바르게 먹으면 안전하고 건강에 놀라운 도움을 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감 섭취 경험이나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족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가을 보내시길 바랍니다.